여호수아서 이십일 장 말씀입니다. 때에 레위 사람의 족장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족장들에게 나와 가나안 땅 실로에서 그들에게 말하여 가로되 여호와께서 모세로 명하사 우리의 거할 성읍들과 우리의 가축 먹일 그 들을 우리에게 주라 하셨었나이다 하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을 따라 자기의 기업에서 이 아래 성읍들과 그 들을 레위 사람에게 주니라. 사 절 육 절까지 보겠습니다. 그핫 자손을 위하여 제비를 뽑았는데 레위 사람 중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유다 지파와 시므온 지파와 베냐민 지파 중에서 제비대로 십삼 성읍을 얻었고 그 남은 그핫 자손들은 에브라임 지파의 가족과 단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제비대로 열 성읍을 얻었으며 게르손 자손들은 잇사갈 지파의 가족들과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와 바산에 있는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제비대로 십삼 성읍을 얻었더라. 쭉 하신 다음에 사십삼 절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열조에게 맹세하사 주마신 온 땅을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으므로 그들이 그것을 얻어 거기 거하였으며 여호와께서 그들의 사방에 안식을 주셨으되 그 열조에게 맹세하신 대로 하셨으므로 그 모든 대적이 그들을 당할 자가 하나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모든 대적을 그들의 손에 붙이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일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종사하였던 레위 지파들은 이제 땅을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무엇으로 살아야만 되느냐? 나머지 족속들이 제사할 때 하나님 앞에 드렸던 화제물 중에 일부들을 취하여서 이렇게 생존하게 하셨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십분의 일을, 십의 일을 하나님 앞에 드리게 함으로 그들이 그 십분의 일을 취하고 또 그 십분의 일 중에 또 십분의 일을 제사장들에게 주어서 제사장들이 또 필요한 것들을 공급할 수 있도록, 공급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레위인들이 땅을 받지 않았다고 해가지고 땅이 필요하지 않았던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동물들을 돌아볼 곳이 필요하니까. 그래서 레위인들이 요청한 겁니다. 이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리라고 하신 그 약속된 것을 주십시오. 그래서 땅을 달라고 요청을 한 겁니다. 그래서 총 마흔여덟 개 성읍을 요청합니다. 그 중에는 도피성 여섯 곳도 포함되어 있어서 총 마흔여덟 곳이 요청되어집니다. 우리 밑에 식당 옆에 도피성의 위치를 붙여놓았습니다. 보시면 얼마나 하나님께서 가까운 곳으로 속히 피할 수 있는 거리를 계산하셔서 그토록 정하셨는지 정말 신기하다라고 할 정도로 도피성 위치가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성경에 보면 그 땅이 이제 레위 지파를 위한 성읍, 성읍이 있는데 그 성읍으로부터 이제 일 킬로미터 밖에, 일 킬로미터 밖에까지 그 레위 지파가 그 땅을 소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흔여덟 개 성읍이 이스라엘 전 지역을 통해서 갖게 되는 것인데, 그 땅이 정말 소중한 때에 일 킬로미터, 그러니까 반경 일 킬로미터, 그러니까 사방 일 킬로미터, 성으로부터 사방 일 킬로미터의 땅을 준다는 것은 굉장히 큰 희생을 요하는 것이었습니다. 땅 한 평도 매우 소중히 여기는 때에 레위 지파에게 주라. 그리고 그것은 그들 지파의 몫을 영원히 포기하는 것이었다. 다시는 그 땅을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데인데, 어, 자기들이 차지한 땅에서 레위 지파가 사방 일 킬로미터씩 일 킬로미터씩 이렇게 달라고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흔여덟 개니까 우리 열두 지파로 치면 각 지파당 네 개겠네요. 그렇죠? 그냥 단순 계산을 하면 네 곳, 네 성을 달라고 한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제안에 동의하는 것입니다. 그래, 주마. 우리들이 주마. 기꺼이 그렇게 하마. 참 몇 차례 말씀드리지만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뜻에 또 자기 그 열두 지파들을 서로 형제로 인식했던 때가 그렇게 별로 없었었는데 이때는 정말 그랬었습니다. 우리 이전에 두 개 반 지파가 요단 동편의 땅을 차지하고 난 뒤에 이제 요단 서편으로 넘어갈 때 그들 보고 너희가 선봉에 서라. 여기 차지했던 너희 여기는 놔두고 너희 처자들은 여기 놔두고 요단강 건널 때 너희들이 선봉에 서라. 아, 우리는 우리 땅 차지했는데 우리가 왜 걸로 갑니까? 그러다가 죽으면 우리 아이들 다 아빠 없는 사람이 되고 고아가 될 수도 있고 또 어? 이 가족들을 돌보지 못하면 가족들이 정말 어렵게 되는, 될 수 있는데 이렇게 하지 않고 그들이 선봉에 섰다. 그리고 여기 땅 나눠줄 때도 레위 지파들의 제안에 동의한 것입니다. 그들이 무엇을 음, 귀하게 여겼는가? 레위 지파들은 그 열두 지파에 흩어져 살아야만 했습니다. 앞으로 이제 땅을 차지하게 되고 나면 열두 지파는 열두 지파에 각각 레위인들이 이렇게 흩어지게 되었는데 그 계수할 때 이만 이천 명이었습니다. 레위인들이. 그래서 사십팔 개 성읍에 나눠보면 그냥 단순한 계산으로 치면 육백오십칠 명씩 각각 나누어져서 그 성을 섬겨야만 됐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그들은 사랑하는 이들과 이렇게 헤어져야만 하지요. 각 다 뿔뿔이 흩어져야만 되는 그러한, 다른 지파들은 다 모여서 살았는데 레위 지파만은 다 흩어져 살아야만 되는 그러한 희생을 감수해야만 됐던 것입니다. 이후에 그들은 순례자의 삶과 같은 길을 걸어야만 했습니다. 이스라엘은 그 같은 레위인들의 삶에 대해서 감사하고 또 그들이 자기들 족속 내에 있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그 레위인들이 그 안에 뭐, 무엇을 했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거룩과 성결이 무엇인가를 가르쳤습니다. 레위인들이 그 역할을 행한 것입니다. 이래서 그들이 제비를 뽑아서 분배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통해서 명하신 바 있습니다. 명에, 멍에 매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아라.
소의 입에 멍에를 씌우지 말아라. 소가 이러다 보면 힘이 들고 이러니까 이렇게 좀 먹으려고 할 때 곡식 뭐 탈곡하고 이러는데 먹고 싶어 할 때 이거를 앞에 이거 입 막는 것, 그것을 하지 말아라. 소가 제 것을 먹는 것이 그것이 당연하다. 너무나 당연한 일이다. 레위인들이 에게 관계되어진, 사역자들에게 관계되어진 말씀이라고 어찌 소를 위한 명령이겠느냐 이렇게 사도 바울이 언급했지요. 사역자들이 자신들의 일생을 마치 레위인들과 같이 참 순례자의 길을 갈 때 너희들이 그들의 수고를 알아주라 라고 하는 차원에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명령하셨다 라고 가르치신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열두 지파가 땅을 분배함에 있어서 그 레위인들의 수고를 기억해 준 것입니다. 그때 이스라엘이 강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요단 동편에서 일 장 육 절에서 여호수아에게 주신 약속을 이루신 것이다. 성경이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명령하셨습니다. 내가 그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주리라 한 땅을 얻게 하리라. 여호수아야, 너 두려워 말라 했는데 그 약속이 성취된 것이다. 동시에 하나님께서 훨씬 전에 한 육칠백 년 전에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이 땅을 너와 너희 후손에게 줄 것이다 라고 하신 그 약속이 성취되어 온 것이다. 하나님은 땅만 주신 것이 아니라 무엇도 주셨다? 안식도 주셨다. 사십사 절에 여호와께서 그들의 사방에 안식을 주셨으되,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이 무엇을 주실 때는 번영과 더불어 평안을 주십니다. 번영만 있고 평안은 없는 그러한 식의 번영을 허락지 아니하시는 것입니다. 돈이 많다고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지 않겠습니까? 예. 땅과 함께 안식을 주셨다. 그래서 이방 족속들로 하여금 감히 이스라엘을 건들지 못하게 하셨다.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이다. 이것 역시 안식을 주시겠다고 하는 것도 약속이셨는데 약속을 성취하셨다. 신명기 칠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이 충실하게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뜻 그 무엇입니까? 가나안을 정복하려고 하는 것, 그리고 형제들끼리, 현, 형제 족속들끼리 하나이고자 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는 승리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사사기 이 장 육 절에 보시면 여호수아와 그 장로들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그들이 그랬다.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이라고 하는 것도 어디서부터 떨어졌는지 잘 살피고, 우리 히브리서에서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까? 너희의 믿음이 어디서부터 떨어졌는가 잘 살피라. 그리고 돌아서라. 하나님은 약속에 충실하신 분이시다. 누구라도 하나님의 뜻에 충성하는 한, 이 뜻을 받아들이는 한 그에게 번영과 안식과 평안, 평안과 우리 잠언에 보면 기쁨과 영예와 장수를 허락해 주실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사십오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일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하나님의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시다. 우리는 그래서 성경에 두신 여러 가지 약속들이 무엇인가를 살피게 됩니다. 그래서 너희가 이러이렇게 하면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마, 이 약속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너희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라고 하는 것을 많이 살피려고 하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이렇게 이렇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으니까. 지금 상황이 이러이러한데요. 뭐 그것에 개의치 않아도 된다. 하나님의 능력은. 하나님은 무엇이라도 이루실 수 있으신 분이시다. 산을 명하여 바다에 던지우라 할지라도 산이라고 하는 불가능, 산은 불가능을 말하는 겁니다. 산을 명하여 바다에 던지우라 할지라도 그 일이 이루어질 것이다. 그러니 하나님의 약속이 담긴 명령들을 잘 살펴서 그 말씀대로 행하라. 내가 너희에게 내가 약속한 바를 이루는가 이루지 아니하는가를 한번 봐라. 그렇죠? 너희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할지어다. 방법이 뭐냐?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겁니다. 네. 그래서 오늘 우리 교회에도 어려움이 있는 형제와 자매들을 위해서 우리가 간구할 때에 참 여러 가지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
그러니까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할 때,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가 의인이어야 돼요. 왜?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니까. 그리고 눈물의 기도 역시 능력이 있다. 그러니까 눈물이 나야 돼요. 우리 기도할 때. 눈물이 나기 위해서는 그만큼 그를 사랑해야만 됩니다. 그래야지 눈물이 납니다. 안타까워야만 눈물이 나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런 면들 우리 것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반드시 이루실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땅을 차지하는 길은 무기를 잘 다뤄야 되는 것이 아니고 많은 군사를 거느려야만 되는 것이 아니고 마병의 수를 늘리는 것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 하나님 뜻에 가까이 있는 것이야말로 승리하는 길이라고 하는 이 말씀을 받아들이게 하여 주옵소서. 약속을 주셨고 그것을 시기 시기마다 또 시대 시대마다 성취하신 하나님, 그 기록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우리 시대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들도 하나님 약속해 주신 것들도 이루어 주실 줄 믿고 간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업을 위하여 또 강건함을 위하여 이 나라를 위하여 드리는 기도, 우리의 기도 드리는 심령과 우리의 손이 깨끗한 손, 깨끗한 심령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의로운 심령이 되게 하시고 자비한 심령, 우리의 손이 자비한 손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